어느 시인이 그랬습니다. 대추 하나리 저절로 붉어질 일은 없다고 말이죠. 그 안에 태풍 몇 개, 천둥 몇 개, 벼랑몇 개, 요감한 알도 저 혼자 둥그러질리는 만무하겠죠 여기 있는 거요요이가 아니야. 내가 안 좋은 걸내은 거잖아. 이야기하면서 막내 건데. 그래, 당신은 한 번에 두 가지 일을 못 해. 눈었네 어떻게 이제 섞여 갖고 가쁜네. 지난 여름부터 지금까지 부부의 정성을 품에 안고 말캉말캉해진 감입니다. 네, 저는 여기 지리산 산청의 고향이고요. 네, 같이 기농해서요. 어, 저는 대표입니다. 농장주. <laughs> 모슨입니다 <laughs> 이 작은 감한 알도 태풍과 천둥, 땡볕과 무서리를 견디며 이거 왔을진데 하물며 우리의 인생은 어떨까요? 별이 좀 있죠. 소리 난다입니까? 진땅과 마른 땅을 밟으며 인생의 사시사철을 건너온 부부의 발길은 마침내 지리산에 닿습니다. 저는 항암을 안 하고 들어왔거든요. 전이가 됐는데, 그냥 이 들어와서, 그러니까 항상 진행행이죠. 불안하죠. 제발 전이에 대한 항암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뭐 일단 음식으로 여기 되도록이면 유기농, 제가 직접 농사 지은 예, 그 음식으로 조절하죠. 그래서 많이 좋아졌어요. 아빠 도둑놈! <laughs> <laughs> 까닭 없는 인생의 벼락에도 지지 않고 땡볕에도 무소리에도 꺾이지 않으며 부부는 잘 걸어왔습니다 두 사람의 인생은 지금 어떤 맛으로 익어가는 중일까요 불혹의 나이 제천 명의 나이가 되어도 자식은 여전히 부모의 품이 애틋한 법입니다 지리산은 어머니의 산. 늘그 애틋한 품을 닮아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이명근, 이정들 부부도 지천명의 아이를 훌쩍 넘기고서 다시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이거가 제가 강한 여자예요? <laughs> 독한 여자.

일부러 어린 아이가 되는 딸 정둘 씨 멀리 살고 있을 땐 마음이 아득하기만 했는데 가까이 지내니 이젠 안ึ해졌답니다몇 <몇> 개? 몇개 아빠? 3 0 개. 삼십 개 확실해? 이거는 내 줘. 그럼 얼마 씨야? 로고나. 로고나. 장승한 아들 딸 모두 대처에 보내놓고 나선 조용하기만 했던 시골 부모님 댁 이제는 시끌시끌해졌습니다. 도시에서 바쁘게 살던 부부도 귀향을 한후 마음에 너울이 잠잠해졌습니다. 고향은 언제나 그런 곳이죠. 칠남매거든. 네. 아들 하나. 딸려서이거든 <laughs> <laughs> 딸이 많아서 좋아. 아... 딸이 많아서. 우리 큰 사우가 장원에 있으면서 농사를 지어갖고 추억을 아... 한 추억 해가 와. 큰 사우가. 아, 네. 그래갖고 나싹 다가려면, 칠라면 다가, 다가갔다. 아... 우리 큰 사우 잘한다. 한 달에 2 0만원씩서 꼬박꼬박 붙여줬다. <laughs> <laughs> 큰사은 예? 우리 딸이은 따님은... 여기? 네. 에 이거는 대학 원고장 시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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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원 얘기 또 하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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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웃음> 그래 대학 원고장 시도야 <laughs> 맞죠 맞죠 우리 엄 18번 애가 저기 우리 큰 딸은 고등학교보이못쓰다 그게 음. 는 호전으로 만다 <laughs> 저기 신랑 도분들이장도대대우 그냥 나오고 해도 아무 소용 없어. 골고마시야 소용없어. 오른 맛이 밟아. 뭔가 예로미야. 끝까지 예로미는 듣큰 사회 자랑 길게 하시던 어머니. 큰 사회가 보내준 쌀하며. 밭에서 갈무리한 채소들까지 바리바리 어디로 갈까요? 딸년들은 도둑년 <laughs> 엄마 간다. 내일 또 올게요. 제가 지금 서울대병원에 6개월마다 한 번씩 정기 검진 받고 있는데 수치가 다 안정적이라고 나왔어요. 저는 항암을 안 하고 들어왔거든요. 전이가 됐는데 그냥이 들어와서 그니까 러 항상 진행행위죠 불안하죠? 재발전위에 대한 항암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뭐 일단 음식으로 여기 되도록이면 유기농, 제가 직접 농사 지은 예, 네. 음식으로 조절하죠. 그래서 많이 좋아졌어요. 저는 다 나왔어요. 그지? 100%. 100%. 100%. 네, 그래서 뭐. 뭐 여기 들어와서 그렇다고 봐도 될까요? 예, 네, 맞아요. 이거 그학원이나 밀폐된 공간에서 막 이렇게 좀 정신적인 코튼이좀 많이 따랐는데, 여기 오니까 그는 홀가분해요. 예, 몸이 조금 지칠 뿐이지, 그런 것 정도는 뭐, 그래서 저는 거진 완벽하게 다 나은 것 같아요. 예, 마치 오래 전 일처럼 툭 털어냈지만, 사실 그리 오래된 일도 아닙니다. 도시에서 잘 되던 수학 학원을 접기로 마음먹은 일이 불과 3년 전. 그렇게 부부는 왕성했던 한 시절을 스스로 접고 과감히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농사는 난생 처음이었죠. 난간이 있어야 되겠다 진짜. 난간이 지금 걸리서 안 돼. 꼬감이 걸려 떨어져. 사람들이 지금 곶감 들이지못된다 이거. <laughs> 평생 교단에서 가르치는 일에만 전념했던 남편 정근 씨가 일이 곶감에 빠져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부인도 놀랄 정도의 곶감 사랑. 하나 아직은 둘다 초보농부랍니다. 엄마 아, 이었는데 엄마 이었어 맛은 좋을 거야. 어? 맛은 좋아. 색깔도 그런 대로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이, 조금 햇빛 보고 이래 보시큼해질니 어? 점점 시큼해지니다 아니, 뭐, 바로 냉동실에 들어가 뿌리면 색깔 그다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밝아 봐야 되더라. 이걸싫어해이 색깔. 여기서 좀 이제 햇빛 보고 바깥에 있으면 시큼해집니다. 이 정도만 딱 유지해줘도 좋은데. 순식간에 변해요 이게. 근데 크기가 작으니까 사람들이. 야저 안쪽에까지 다 그렇겠는데 빨리 내려야겠다. 밤마다 열두 시까지 작업해야겠네. 처음엔 쉬운 길을 갈 수도 있으련만 부부는 곶감을 말릴 때 유황 처리를 하지 않고 자연적으로 말리는 방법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유황은. 살균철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인위적인 멸균을 하는 것보단 자연 그대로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하얀 분가루가 올라오길 기다리는 겁니다. 감 자체도 저농약 재배를 했기 때문에 여기저기 병충해 흔적도 있습니다. 못난이도 이름 못난이가 없죠. 하지만 부부는 못생겨도 좀더 건강한 곳감이 좋답니다. 농약을 많이 안 쳐서 우리가 조금 이런 게좀 있어요. 이런 깍지 분리가 먹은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부러진 거 이거 요잘 봐봐 이렇게 부러진 거 뜯잖아 이런 거. 응. 음, 그러거까는맛안넘기고 그렇지. 그런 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나는 그럼 상품 는데 하고 아까부터 많이 먹었는데. 그 상품 안 되는 거는 우리가 먹고 좋은 거는 꼭 소비자들한테 가고 원래 항상 <웃음> <웃음> 원래 항상 좋은 거는 소비자 안 좋은 건 우리 못. 뭐 몰래 몰래나 맛있는 거잘 먹어요. 내가 <laughs> 내가 잘 먹어야 힘을 내고 일을 하기 때문에. 안 그래요? <laughs> 내한테 느낌이었나? <laughs> 귀농 당시 고등학교에 다니던 두 아들이 있었기에 생계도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경제성 높다는 곶감에 도전했는데 몇 년째 야 수지 타산이 맞질 않는다네요 숫자인 자신이던 전직 수학 선생님 최민이 영 말이 아닙니다. 작년에는 주정도 안 하고 아무것도 묻힌 거 했죠. 그때는 실패했죠. 아니 어떤 농가가 이 꽃감의 달인이 진짜 달인이라 그분은 저 주정도 안 하고 완전 너무 맛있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 하라는 레시피대로 했죠. 했는데 떨본 거라. 그래서 전량 갱매로 다이어트. 소비자한테 하나도 안 팔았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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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올해는 아, 작년에 그 이제 저는 이걸 뭐든지 무청가로 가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 사람 레시피대로 올해도 해보고 싶었는데 남편이 이제 다시 또뭐 모험을 할수 없고 안전빵으로 가자 그래서 안전빵으로 가서 주정은 뿌린 거예요 그래서 주정이라기보다는저 당근 어~ 당근 <laughs> 뭐~ 소주 한잔 뭐~ 괜찮겠냐 @웃음, <웃음> 알콜 성분은 곶감을 말리는 과정에서 다 휘발된다고 하니 마음 내려놓으시고 그나저나 참 맛있게 생겼네요 간말링이는 이제 이걸 그~ 한 길어요 한칠일칠일 만에 나오고. 얘는 저기에서 한 40일, 50일 매달렸다 나오니까 이렇게 맛이 훨씬 더 풍미가 깊고, 요렇게 색깔도 어둡고, 그렇고, 얘는 이제 색깔이 밝죠. 아, 좀 색깔이 어둡지만 맛은 더 훨씬 더 좋은 거네요. 그죠? 이게, 그래서 곶감이 더 비싸요. 감말랭이보다 그래서 이거는 또 선물로도 많이 나가고. 감 이야기하면 진짜 도망가요. 자. <laughs> 내 아는 사람 감을 너무 하는데 아예 감을 안 먹어 이 사람은 감 쳐다보기도 싫대. 징글징글한 거죠. 저희도 묵기 싫어요. 그냥 감을, 그냥 감을 따기부터 억지로 시작해. 덕지로 먹는 기지. 제입찐거 보이죠? 그러니까 11월부터 11월, 12월 또 이제 때 하나를 서보장하고그 3개월을 감하고 그냥 사투를 벌리는 거예요 사투를. 그래서. 음. 부부가 이거 하다가 이혼하고 많이 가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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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감 농사가 어렵다 이 말씀. 그래서 농사만큼은 좋은 스승님들의 조언과 교육이 필수랍니다. 부부는 산청군 농업기술센터에서 농사와 관련한 다양한 수업도 듣고. 꽃감과 양봉에 관한 정보도 많이 얻었답니다. 40. 한개 40. 크기하고 이런 게 맞아야 이런 데 앉고. 안 그런 애는 여기다 그냥 다 못난이로. <laughs> 못난이로. 이렇게 또 이제 흠이 있어도 못 앉고. 여기에 못 앉고. 여기 선물용은 좀 깨끗하고, 크기도 크고 이래야 되니까. 행여 밖에 나가서 흠이라도 잡힐지라 자식 꽃단장 시키는 부모 마음이 따로 없습니다. 정성으로 포장을 해놓고 이제는 멀리 시집보낼 준비를 마칩니다. 우리 보물창고. 예, <laughs> <엄청 맞아요? 웃음> 응. 이게 색깔 좀 어두운 거 보이죠? 이게 이렇게 어 이게 이제 저희가 무유황 음. 이게 시설이라 해가지고 하얀 분이 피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걸 뭐 동의보감에서는 이게 그 기침 가래 이런데 썼대요 기관지에 분이 좋대요 분는 설탕이죠 당도가 엄청 높아요 이게 예 음. 네. 이렇게 유황을 안 하면 이렇게 이제 시설이 하얗게 피어나죠 예. 음. 네. 이거는 천연 초콜릿이다. 진짜. 아? 보기만 해도 뿌듯합니다. 이렇게 힘들어도 무유황 자연 건조를 고집하는 부부만의 이유가 있다는데요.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아프다 보니까 이왕이면 이제 먹는 음식은 좀 안전하고 그냥 누구나 그냥 손에 가져가도 뭐 노약자, 임산부, 어린아이 간식으로 그냥 그렇게 생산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손이 많이 가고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위험 부담도 많고, 네, 그래서 지금 많이 이제 시행착오를 겪다 보니까 대강은 알겠는데 아직은 I N G 진행 중이죠 공부 중입니다. 드디어 곧감 시집 보내러 가는 부부. 지리산 천왕봉의 햇살과 칼바람을 맞고. 얼었다 녹았다 제 맛을 찾은 곶감을 멀리 도시로 보냅니다. 작년엔 전북 경매로 넘겨서 아쉬운 마음도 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선수 배움까지할수 있어 뿌듯함이 배가 됐습니다. 딱장에 알랐는가 봐봐라. 지금 뭐 만드는 중이야. 어. 집에 돌아오니. 둘째 아들이 실력 발휘 중입니다. 힘들게 일하고 온 부모님을 위해 미리 저녁상을 차리는 아들. 이야, 자식 농사 참잘 지으셨군요. 어, 예. 예, 아드님 요리를 잘 하시나 봐요. 요리 잘해요. 잘해요? 20년 전까지. 이거 성차별적인 발언이야. 그래, 큰 아들은 서할줄 몰라. 손자가 해준 요리 많이 드셨어요? 그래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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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도 우리 집에서 먹는 거라 우리 아들 이제 그래. 그래. 깍시 <laughs> 들어 술을 깨고 가 기자도 그게 좀 많이 요리해 그래요? 어 그래야 어... 저 깍시가 술을 제 <laughs> 그래 안 하면 <laughs> 그래 그래 안 하면 요새 깍시 안 해주면 도망갑니다. 아니 한번 참아 이거는 막잘잘빼 오늘의 요리는 뜨끈한 닭볶음탕에 고소한 굴전까지 지리산 겨울 추위 저리 가라 하는 특별식이군요. 귀향을 하니 좋은 점또 하나. 밥상에 이마를 맞대고 앉을 식구가 늘었다는 것. 오빠 맛있어? 사실 시장이 반찬이 아니라. 식구가 반찬 아니겠어요? 동그랗게 둘러앉으니 뭐든 다 꿀맛입니다. 엄마 밥들 밥을 안 주셨나? 안먹어 응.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복덩이죠, 복덩이. <laughs> 아니 사실 남편은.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안 하는 세대로 자랐잖아요 딱 앉아서 먹는 그렇게 자랐고 <laughs> 아니 원래 이 세대가 그래 직접 배워야 되는 거야 근데 니는 이제 아버지응뱅이 <laughs> 초덕사에 음. <laughs> <laughs> 다만 기분대 좁은 가사를 어떻게 려오나 온다 우리 아빠 최고 <laughs> 누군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고향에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고향이 우리들 각자의 마음 속에 돌아오는 것이라고 그게 인생이라고. 뜨기는 괜찮은데, 안에 요 홍시 부분이 맛이 약간 식초 쪽으로 가는 거 시간을 가는 시간, 고 타임을 놓는그 시간이거든. 가서 딱 한번 들려드게완전게